오늘은, 오늘은이 아니고 오늘도 부사호에 나왔습니다. 좀 요즘 의도치 않게 부사호를 자꾸 자주 오고 있는데 어쩔 수가 없는 게, 변명을 하자면 저수지들이 지금 초만수 상태라서 워킹 구간이 안 나옵니다. 워킹 구간도 안 나오고 물이 많이 차다 보니까 고기들도 많이 흩어져 가지고 낚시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수로권으로 가자 해가지고 수로권 쪽으로 오려고 했는데 어차피 수로권 갈 바엔 잘 나오는 부사호 가자 해서 오늘도 부사호 밸리 보팅을 나왔습니다. 근데 부사호도 지금 뒤에 이 수문이 나오려나? 뒤에 수문 이쪽 보시면 알겠지만, 네, 부사호도 지금 초만수 상태입니다. 한 가지 다행이자면은 물색은 나쁘지 않아요. 물색은 지금 좀 맑은 편인데, 음, 이제 물은 온도는 좀 차갑습니다. 지금 아직 turnover 이제 초기 단계인 것 같아요. 아직 본격적으로 오진 않은 것 같고 turnover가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단계인 것 같은데, 물이 만수라서 여긴 고기가 어디 있을지 좀 여기도 역시 찾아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도 열심히 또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고 덩어리 잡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출발.
아, 나이스. 자, 첫세트입니다. 아, 힘겹게 했네요. 사이즈는 한번 재볼게요. 사이즈는 삼십팔이네요. 삼십팔인데 지그 헤드로 바닥 이렇게 톡톡 두드리니까 입질도 없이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입질도 못 느꼈거든요. 라인이 쭉 빨려가길래 그냥 챘습니다. 그러니까 힘 아주 잘 써주는 첫 번째 배스 나왔네요. 아, 첫 번째 배스 힘들, 힘겹게 합니다 진짜. 어쨌든 자, 나이스. 자, 지금 결국 상류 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오늘은 웬만하면 상류 안 올라오려고 했는데 본류에 사람도 많고 고기가 일단 너무 안 나옵니다. 그래가지고 결국은 또 상류로 올라와 버렸어요. 올라오면서 보니까 어떤 분이 좀 사이즈 괜찮은 거 또 한 마리 걸으셨더라고요. 커버 수신이신 것 같은데 오늘도 결국엔 어쩔 수 없이 또 커버를, 커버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 년 내내 커버만 하는 것 같네요, 올해는. 일단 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커버 바짝 붙어있네요. 아! 안 날라가. 저렇게 따셔서 지나왔을 때는 반응 없었는데 커버 붙이니까 바로 먹고 삼자도 안 될 것 같은데, 오, 빵이 왜 이래? 와, 삼자도 안 되거든요. 이십, 이십육, 이십칠인데 빵, 빵이 뭐 붕어야? 붕어빵인데요? 어우! 네. 어. 기다려. 아예 안 크네요. <laughs> 큰 줄 알았는데. 빵이 좋아가지고. 어.
잠깐만요. 아. 자, 커버에서 결국 환수했습니다. 아, 오늘도 텍사스네요. 사십, 재보니까 사십 센티미터 딱 되는데 빵이 좋아가지고, 네, 사십오 정도 됩니다. 오늘도 또 텍사스면 주구장창 또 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나이스입니다. 오, 뭐야? 오. 와, 먹고 제 쪽으로 오길래 몰랐습니다, 이거. 네, 라인이 감는데 라인이, 라인이 반대로 흐르길래 쳤는데, 와, 힘 엄청 써줍니다. 와, 큽니다. 자, 또 한수 했습니다. 와, 빵, 빵이 점점 좋아지네요. 사십일 센티미터인데 이번에는, 와, 빵만 보면 사십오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. 와, 진짜 살도 단단하고 애들 잘 먹는 것 같아요. 여기 애들이 힘도 엄청 써줘요. 와, 로드 부러지는 줄 알았네 진짜. 정말 힘 잘 써주는 사십일짜리 배스였습니다. 아, 오늘은 그래도 커버 깊숙이 넣고 먹는 것보다 커버 앞에 떨어질 때 많이 받아 먹는 것 같아요 지금. 네, 패턴이 약간은 좀 그런 식인 것 같아요. 어쨌든 사십일짜리 배스 나이스입니다. 아, 오늘 덩어리 많이 할 것 같아요. 네, 지난번보다 사이즈, 평균 사이즈가 훨씬 좋습니다. 또 한수 했습니다. 저 나무 밑둥이 묻히니까 바로 튀어나왔네요.
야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야. 뭐, 지금 잠깐 한 삼십 분 정도 동안 짜치 나오다가 이번엔 정어리 한 마리 또 나왔네요. 음, 사이즈는 비슷할 것 같아요. 사자 넘기기가 힘들더라고요, 여기 애들이. 딱 사십이네요. 네. 사십오 넘기기가 힘들어요. 지난번 왔을 때도 다 삼십구, 사자, 사십 이랬는데 이번에도 비슷하게 나와요. 다 사십일, 사십이 이 정도? 네. 어쨌든 얘도 딱 먹고 들어가 줬습니다. 애가, 애들이 지금 계속 먹는 거 보면은 커버 앞에서 딱 받아 먹고 제 쪽으로 다 와요. 그래서 입질 파악이 조금 힘듭니다. 네. 웜이 이렇게 폴링 바이트 하면 웜이 제 쪽으로 떨어지잖아요. 네, 그거랑 똑같이 옵니다. 그래서 폴링 바이트인가? 아니면은 웜이 떨어지는 건가? 하고 기다리고 웜 살짝 들어보면은 라인이 이상한 데로 흘러요. 그거 보고 먹었다 하고 채고 있습니다. 네. 아이고, 요거. 어쨌든 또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했네요. 나이스. 아, 어? 스피드크로우 슈퍼, 슈퍼인가? 어쨌든 큰 스피드크로우입니다. 끝. 없어요. 아, 왜 다 탔냐, 여기는.
자, 배스 나왔네요. 좀 살쪄가졌는데 이쪽으로 바로 다시 가는 거예요.